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띠온입니다. 자, 여러분, 띠온이와 빵집TV에 또 나왔답니다.
또아의
자, 여러분, 오늘은 저희가 두바이 초콜릿을 먹어볼 거예요.
두바이 초콜릿.
이 두바이 초콜릿은 실제로 산 겁니다.
맞아요. 저희 이거 백화점에서 샀습니다.
이 작은 거 하나에 7,900원입니다.
맞아요.
엄청 비싸요.
3개 샀어요.
잠깐 비켜봐. 야, 비켜봐. 아니, 어쨌든 이거 백화점에서 산 거 맞아요. 아, 비닐봉지 누가 버렸어?
맞아요.
네, 일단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저희가 뜯었어요, 이미. 네, 여기 제가 방금 먹은 겁니다.
아, 맞아요. 전 새 거예요. 저 안 먹었거든요.
그럼 바로 먹어볼게요. 스키리. 구독, 좋아요 꾹꾹. ASMR.
꼭꼭꼭꼭 구독.
ASMR. 어? 왜 좀 맛있어? 초콜릿 저 싫어하거든요. 어?
느낌이 이상함. 느낌이 이상해요, 이거.
두바이 초콜릿 맛있다고 했는데?
맛있겠는데?
이게?
초콜릿 부분 먹어볼게요. 근데 두바이, 탁설떡은 두바이에 팔잖아요. 그거 샀으면 진짜 맛있겠는데.
안 스파게티 면 같은 게 있어요.
맞아요. 뭐지? 야, 저기요. 아니, 이거 초콜릿 부분만 맛있네.
아, 피스타치오.
저거.
견과류. 이게 피스타치오 간 거랑 크림이랑
저거 그 있다가 아빠한테 저 젓가락
아, 사람이 아니라.
말고 조그만 초록색 나오는 거 조그만 거 있더라 이가 시락 같은 거.
피스타치오.
별로예요.
맛있는데 많이 안 달아. 그러니까 일부러 초콜릿가 막 설탕을 많이 넣어가지고 억지로 달게 한 맛이 아니야.
아, 당신은 동유럽을 안 갔지?
동유럽 한국에.
동유럽하고 크로아티아 가고.
아니, 초콜릿 부분만 맛있어요?
동유럽이 뭐지?
저희가 근데 어린이거든요. 저희 어른이 안 찍고 그래가지고 이해해주세요. 저희가 입이 좀 까다로운 편이라서.
아, 맞네, 갔네.
고기 땡긴다.
그 다리도 가고 맞지, 맞지, 이거 만지고.
나 라면 땡긴다.
맞네, 갔네. 아, 있잖아, 우리 영민이도 안 갔네.
막 대화에 웃기지 않고. 차에 연락.
네. 아, 비싸긴 한 건 하나도 맛없어. 맛있지 않아요.
그럼 안녕.
프라 혼자 살기 이런 거 막.
안녕.